자동차 타지. 야, 우리 저기 넘어가. 아빠 엄청 차가워.
엄청 차가워?
뜰채 갖고 와봐, 뜰채 차에서.
아니야, 지금 아니고 일단 가자. 벌써부터 놀으려고 그래.
벌써부터 놀고 싶으니까.
아, 벌써부터 놀고 싶으니까? 안녕하세요, 쓰리유S입니다. 이곳은 많이 유명한 곳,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던 곳을 저희도 찾아왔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익숙하신가요?
아빠 일로 와봐.
벌써부터 아이들이
자동차 아니야?
놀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초입인데 벌써부터 놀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잠시 짧게 구경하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고고고 안 해?
자, 강은이 고고고 한번 해줘.
아이 싫어.
<laughs>
아빠 저기 큰 물고기 엄청 많아.
오, 물고기도 있어 진짜. 와, 진짜 여기 벌써부터 물고기가 있어.
물이니까 당연히 물고기겠지, 여보. 그거 물에 뿌린데. 차가워? 차가운데 나 손 잡아줘.
자, 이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쪽으로도 이렇게 계곡이 있네.
무서워 떨어질 것 같아. 왜 떨어지는 거 아니지?
옆쪽으로 계곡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
아니 갑자기 뭐 얼마나 그렇게 조금만.
우와.
아빠 가지 말까?
어? 와우.
야, 여기서 멈춰. 이제 저기서 놀면 돼. 아, 아빠 제발.
우와.
아, 멈춰. 저기 너무 깊죠? 그냥 가.
어. 지금 두 번째로 살짝 골짜기를 건너가야 될 공간이 나왔습니다. 이곳까지 오는데도 정말 길이 울퉁불퉁 살짝 커다란 돌도 있는데요. 이곳을 승용차로 진입하는 차량도 있습니다. 근데 그 차량들은 아마 하부가 많이 그일 것 같습니다. 승용차로도 진입은 할 수 있겠지만 그 점 유의하시고, 초입에 영상에 보셨듯이 사륜 차량만 진입을 하라고 돼 있는데요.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SUV 사륜 차량만 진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공간에 나왔는데 이 공간에서 그냥 놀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길을 지나서 더 위로 진입을 하려고 하는데요. 벌써부터 여기가 좋다고 어떻게 깊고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아니요, 너무 차가워요.
너무 차가워요?
여기 지나갈 거 아니지? 여기 지나갈
아, 그쪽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지나갈 거예요. 여기도 은근히 한 반절 잠길까? 그 정도로, 예, 물이 시원하게 고이는 곳도 있습니다. 영상으로 짧게 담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새 소리들 들어봐.
거기 아까 벌이 뜯어먹고 있었거든, 저거 나비. 거기에서 나비가 이렇게 콜록콜록거리는 거. 이게 오, 저거 밟을 수 있어.
물에다 담아줄게.
길 잃으면 어떻게 돼?
안 잃어.
잃어버리면.
내비게이션 찍어.
우와. 지금 세 번째, 네, 골짜기를 지나가야 되는데요. 물이 고여있는 골짜기를 지나가야 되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이 맑고 깨끗해서 그런지 물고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무슨 물고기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요. 정말 맑고 깨끗하고 이 계곡 물 흐르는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네, 지금 세 번째, 쉽게 이곳을 올 수가 없기에 여러분께 최대한 많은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정말 좋네. 계속, 계속.
지금 네 번째 계곡에 왔는데요. 지날 때마다 모든 계곡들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또 커다란 바위들과 함께 차디찬 계곡물이, 맑고 차디찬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어딜 가나 물이 맑고 깨끗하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항상 있습니다. 이렇게. 네. 와우, 여기서 첨벙해도 되겠는데? 여기서 첨벙해도 되겠는데? 아, 정말 좋습니다. 좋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네요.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대로.
자, 네 번째 골짜기를 지나서 다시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후. 네, 강호동, kbs 1박 2일 강호동과 박찬호, 네, 가 촬영한 1박 2일 촬영지로 유명한 경반분교 촬영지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이 안쪽으로는 경반분교 캠핑장, 네, 사유지로서 캠핑장이 펼쳐져 있고요. 지금 밑으로 내려가 보면 밑에 벌써 내려갔다 온 소감. 아들?
몰라.
뭐라고?
몰라.
<laughs> 자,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때, 딸?
시원해.
시원해? 네, 이렇게 또 다른 모습의 계곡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후! 후! 네, 이렇게 또 다른 계곡의 모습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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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허, 허. 차.
나 이거 누가 슬렁거리고
우와, 여기 물고기 엄청 크다. 오, 여기 제법 커다란 물고기도 있네요. 제법 커다란 물고기가 사라졌습니다.
누가 하는 거 이거? 오, 완전 깊다.
그지? 물고기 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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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지?
오, 완전 커! 어, 진짜?
예.
저건 다.
제법 큰 물고기도 있습니다.
아빠 폭포같이 내려와, 물이.
그러네.
저기 다 금물고기.
어떤 것 같아, 여기?
좋아.
강하나?
금물고기 3마리 봤어.
괜찮아. 큰 물고기 3마리 봤어?
응.
네, 이렇게 경반분교 1박 2일 촬영지로 유명해진 경반분교까지 올라와 봤습니다. 올라와 봤는데요. 정말 곳곳마다 계속 골짜기로 계곡이 흐르고 있었는데요. 계속 다양한 모습의 계곡들이 연출됐습니다. 저희도 이제 한 곳에서 자리를 잡고 여유를 즐기고 쉬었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완전 맑아.
물 완전 맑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올 여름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강준아, 엄마 봐봐. 사진 찍었는데? 사진 찍었는데?
내가 전복될 수 있습니다. 어디가 안심을 하고 태풍태형.
자, 상관.